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의 이유의 홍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혼자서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사실 제가 혼자서 녹화를 안 한 것은 아니었거든요. 그 영상들을 굉장히 길게 찍어 놓고 나서 다시 편집을 하는 동안 <laughs> 현타가 오더라고요. 왜 이렇게 말을 이거밖에 못했을까. 그래서 제가 막 초 단위, 막 0.5초 단위로 막 자르고 이렇게 하다가 너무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보고 즐기고 재밌다고 느낀 것들을 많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부담이 되기 시작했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많은 자책을 하기도 <laughs> 하면서 다른 분들에게 기대어서 몇 개의 영상을 찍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채널의 취지를 이렇게 묵혀두고 내가 나를 이기지 못한 채로 지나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든 가볍게 내가 재밌게 본 작품들의 이야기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아침 이른 시간인데 제가 연구실에 일찍 와서 이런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채널을 유지하기가 매우 어렵군요. <laughs> 네. 여러분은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개강을 한 지 거의 반 이상이 지나가서 그래도 8주가 지나면 중간 텀을 한번 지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의 9주차, 이제 10주차를 바라보고 있어서 와, 많이 왔다, 많이 했다, 이제는 학생들하고 얼굴을 조금 익혔다라는 때가 도래했습니다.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제가 맡은 일도 있어서 그 일들도 하느라고 회의도 굉장히 빽빽하게 많이 하고 있고, 틈틈이 여러 가지 작품들을 보면서 아, 이 작품은 왜 이렇게 재밌을까? 너무 좋아 라고 하면서 <laughs> 감탄하면서 또 지내기도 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분들하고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작품과 전혀 상관없는 사는 이야기 하면서 지낼 때도 재미있고 보람되고, 사람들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즐겁게 말하고 나눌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게 삶의 기쁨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면서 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여성 비평가 두 분과 함께 로맨스 판타지 장르 작품들을 발굴을 해서 주제별로 이야기를 해보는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어요. 젊은 여성 비평가 분들께서 저를 같이 해보자고 선택을 해주셔서 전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 아, 너무 즐겁다.
아, 이렇게 젊은 분들과 같이 하게 돼서 난 너무 기뻐. <laughs> 난 정말 행운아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기쁘게 지내고 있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를 소개를 시켜드려 보면요. 한 달에 한 번씩 셋이서 돌아가면서 로맨스 판타지의 주제에 맞는 칼럼 하나씩을 웹툰 인사이트에 올리게 돼요. 그래서 제가 쓰는 칼럼은 세 달에 한 번씩 차례가 돌아오겠죠. 대신에 한 달에 한 번씩 칼럼이 올라가게 되면은 칼럼을 쓰게 된 배경과 그 칼럼에 대한 내용을 셋이서 팟캐스트로 만들어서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올린 다음에는 웹투니스타라고 하는 팟캐스트 채널에 로맨스 판타지에 관련된 팟캐스트가 아마 1회가 올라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 셋이서 하는 팟캐스트의 제목은 그 비평가가 로맨스 판타지의 고료를 탕진한 사연. 제목 정말 괜찮지 않나요? 네. <laughs> 아마 저 혼자 하게 되었다면 이렇게 통통 튀는 듯한 제목을 만들지는 못했을 것 같은데, 아, 역시 젊은 분들과 함께 하니 이렇게 재미있는 주제 그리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통통 튀는 제목으로 팟캐스트까지 하게 되어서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 저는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에 혼자서 이렇게 녹화를 하다가 여러 번 현타가 <laughs> 오고 또 편집을 하다가 현타가 오고 이런 것을 경험하다 보니까 그동안 저를 팟캐스트로 이끌었고 저를 유튜브의 세상으로 잡아 이끄신 이종범 작가님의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만약에 그 동료가 아니었다면 저는 제 채널을 가지게 될 일도 없었을 것 같고 제가 이런 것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도 전혀 갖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인생에서 그리고 저의 일에 있어서도 저의 시야를 굉장히 많이 확장시켜준 고마운 동료에게 <laughs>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또 역시나 웹툰스쿨을 계속해서 같이 오랫동안 해주셨던 양세준 작가님과 양혜석 작가님에게도 무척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동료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네, 동료가 이렇게 소중하구나 라는 식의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왜 그렇게 내 동료가 되라 라고 <laughs> 주인공들이 동료를 끌어모으는지 아, 정말 알겠더라고요. 주인공으로 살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서는 나 혼자 가는 것은 너무 외롭고 그리고 부족함이 많은 일이구나. 동료가 중요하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금 깨닫습니다.
여러분, 동료를 찾으세요. 외롭고 힘드실 때일수록 분명히 동료를 찾으시다 보면은 어떠한 길이든 보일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녹화를 시작한 김에 요즘에 제가 무엇을 재미있게 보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을 궁금해 하실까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요즘 제가 재미있게 보는 장르는 역시나 로맨스 판타지 장르예요. 왜냐하면 젊은 비평가 분들과 함께 로맨스 판타지 장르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재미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있기 때문이죠. 로맨스 판타지 장르가 굉장히 인기를 거둠에 있어서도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견이 많은 사람이라서 제가 그리고 좋아하는 취향이 분명하게 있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아, 로맨스 판타지? 내가 생각하기에는 요런 요런 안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서 그 편견 속에서 제가 섣불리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이게 정말 로맨스 판타지의 재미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확고한 시각을 갖기가 매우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시야를 확장하지 못한 데 대해서는 로맨스 판타지 작품을 많이 읽지 않아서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내가 정말 편견을 갖지 말고 진짜 재밌는 작품 찾아보리라 라는 생각을 하고 진지하게, 하지만 재미가 분명히 있을 거야 라는 기대를 갖고 접근해 봤어요. 그랬더니 재미있는 작품들이 정말 많이 눈에 띄더라고요. 우선 제가 요즘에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는 로맨스 판타지 장르의 작품 몇 가지 제목을 말씀을 드리면요. 악당의 누나는 오늘도 고통받고 라는 작품이에요. 이 작품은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 중인데 재미있었던 거는 주인공 혼자만 이 세계에 빙의를 한 것이 아니라 주인공과 서브 여주라고 생각되는 여자 주인공마저도 현생에서 빙의를 한 또 다른 여성 주인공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신기하고 신박하고 재밌다. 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냈을까. 그래서 이 여자 주인공 둘이서 연대를 해서 어려움을 해결해 나간다는 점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로맨스 판타지 장르의 전형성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는 작품이에요. 또 한 가지는 빙의자를 위한 특혜라는 작품이에요. 빙의자를 위한 특혜라는 작품은 웹툰으로 만들어져서 지금 절찬리에 연재 중에 있고요. 이 작품을 각색하고 작화를 그리고 계신 작가님은 구루 작가님이세요. 구루 작가님은 네이버 웹툰에서 필살 로맨스라는 작품을 연재를 하셨거든요. 근데 그 작품 연재하실 때도 제가 와우, 이분은 <laughs> 만화 장르를 꿰뚫고 계시잖아. 전형적인 만화 장르의 흐름들, milestone이라고 할 수 있는 전형성들을 꿰뚫고 그것을 전복시키면서 재미를 줄 수 있는 분이잖아 라고 하면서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작가님 정말 대단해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빙의자를 위한 특혜에도 필살 로맨스를 봤을 때의 그 비슷한 감흥을 느끼고 있어요. 장르를 조망을 해서 그 장르가 가진 특성들, 이 장르가 주는 재미들, 이런 것들을 작품 스토리 안에 잘 반영을 시켜서 만들어진 원작인데, 그 원작을 웹툰으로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적격자가 필살 로맨스를 만드셨던 구루 작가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작품 맞춤형으로 <laughs> 작가를 구하셨구나. 아, 이 작품 정말 찰떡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즐겁게 보고 있어요. 이 작품을 계속 하나하나 기다리면서 보고 있는데, 뭔가 기다리는 그 고통을 참을 수가 없어서 저는 이쯤에서 조금 기다리고 다른 작품을 보다가 한참 또 지난 다음에 한꺼번에 쭉 몰아서 볼까 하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동생 건들면 너희는 다 죽은 목숨이다 라는 작품도 있는데, 와, 이 작품도 정말 최고예요. 아, 정말 정말 최고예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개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웃기는 거. 웃기려고 노력하는 수사법들 중에서 장르 자체를 조망을 해서 장르의 요소들로 개그적인 수사법을 만들어내는 그런 작품들을 제가 무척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주인공이 독자가 있다는 것을 뻔히 알고 막 이야기를 하는 그런 식의 수사법이랄지, 혹은 이 작품이 만화라는 것을 인지하고 만화의 칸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를 알아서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내용을 앞단에서 이야기를 한 동료 캐릭터가 있다면 그 캐릭터들이 하는 말이 듣기 싫어요. 그럴 때 이 캐릭터들은 뒤쪽 후반에 나와서 막 칸을 막 옆으로 미는 거예요. 뭐 이런 식의 개그를 보여주는 장면이랄지, 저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내 동생 건들면 너희는 다 죽은 목숨이다 라는 이 작품은 장르를 조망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이 장르의 장점, 단점을 캐치해서 이런 식으로 변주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너무나 너무나 영리하게 잘 사용을 해서 재미를 주고 있는 작품이어서 저 굉장히 즐겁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왕 세시아의 반바지라는 작품을 보면서 아, 로맨스 판타지라는 옷을 입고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이렇게 재치 넘치게 영리하게 하고 있는 로맨스 판타지 장르가 많구나. 명작들이 로맨스 판타지 속에서도 숨어 있었어 라는 <laughs> 생각을 하면서 역시나 깜짝 놀라면서 너무너무 즐겁게 보고 있답니다.
그리고 네이버 웹툰에서 연재 중인 이 작품은 로맨스 판타지인 줄 알았지? 나는 이렇게 변주해서 다른 이야기를 할 거야. 이런 식의 이야기로 나는 주제를 이끌어갈 거야. 라고 재치 넘치게 이끌어 나가고 계시는 이현 작가님의 살아남은 로맨스도 무척 무척 재밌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로판빙의 만화라는 작품도 있어요. 이 작품을 보면서 아, 내가 마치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 같아. 내가 마치 게임 속의 NPC들을 탁 클릭을 하면, 자, 당신은 이제부터 이 로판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 혹은 이 로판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당신은 이 역할을 잘 수행해야 돼요. 돈을 버셔야 돼요. 아이템을 이렇게 얻어야 돼요. 동료를 찾으세요. 뭐 이런 식의 미션을 제가 얻는 듯한 느낌을 받는 그런 연출을 하고 있어서 와, 이 작품도 눈여겨볼 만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재밌게 즐겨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만 내가 되고 싶어도 무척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하루만 내가 되고 싶어는 저희 학생들이 굉장히 즐겁게 보고 있는 작품이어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하나씩 하나씩 보고 있는데, 아, 학생들이 왜 이 작품의 매력을 느끼는지 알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언젠가 제가 지금 앞에 쭉 말씀드렸던 이 작품들을 하나씩 하나씩 톱파보면서 여러분들과 재미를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맨스 판타지 작품은 아니지만 이 작품도 제가 글로 써서 저희 스쿨 뉴스레터에 짧은 글로 싣기도 했고, 그리고 저의 개인 SNS에다가도 이 작품 너무 좋다라는 식의 그런 짧은 글을 싣기도 했었는데요. 저 위아더 좀비 너무너무 즐겁게 보고 있어요. 위아더 좀비는 단순 명쾌한 작화로, 그리고 굉장히 섬세하게 연출된 컷의 연결들로 이렇게 재미있고 의미가 있는 주제를 전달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늘 감탄을 하면서 보고 있어요. 저는 위아더 좀비를 만드신 이명재 작가님을 찬양하지 않을래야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면서 늘 보고 있거든요. 아니, 이 작가님은 대체 어디서 이렇게 뚝 떨어진 천재 작가일까? 어디서 이런 천재적인 작가님들이 계속해서 웹툰계에 등장을 하지? 아, 내가 이래서 웹툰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이 작품에 대해서도 정말 진지하게, 그리고 제가 굉장히 잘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사실은 여러 번 녹화를 했다가 여러 번 망해먹고 <laughs> 그래서 소개하고 싶은데 내가 잘 소개하지 못할까봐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시간이 자꾸만 delay 돼서 그냥 우선 내가 잘 보고 있다는 말이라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위아더 좀비까지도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위아더 좀비는 굉장히 시니컬한 개그로 말하기를 시작하거든요. 개그적 말하기를 보여주지만 굉장히 시니컬해서 막 깔깔깔깔 대면서 배꼽 빠지게 웃는 재미라던가 혹은 뭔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호흡이 빨라서 따라가기가 벅차라는 식의 그런 개그라던가 혹은 나의 예상을 저기 뭔가 안드로메다로 뻥 차버려서 그로테스크한 개그적인 과장을 보여준다던가 그런 개그가 아니에요. 분명히 우리가 일상 속에서 은근하게 웃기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 사람은 개그 안 할 것 같은데 은근히 웃기는데 그 개그가 나중에 곱씹고 봤을 때 훗 하고 웃게 되고 그 개그 한마디 한마디가 뼈가 있어서 계속해서 생각이 남는, 그리고 여운이 남는, 그래서 다시 한번 곱씹어 봤을 때 아, 그 사람이 한 개그는 나의 인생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조망하는 가운데서 나온 그런 개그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와, 뭐지? 정말 대단해 라는 생각을 하면서 무릎을 탁 치게 되는 <laughs> 그런 식의 개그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 이명지 작가님 너무 최고, 대단한 작가님, 그리고 대단한 작품 위아더 좀비라는 생각을 늘 하면서 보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차는 보라씨에 관련된 회차였어요. 3회에 걸쳐서 보라씨가 왜 이 좀비가 되어버린 세상에서 여러 사람을 이끌어가면서 부지런하게 살고 있나, 그가 왜 이 많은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그러면서 자기만의 어떤 품위를 잃지 않고 자기만의 세상을 잘 꾸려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라씨가 왜 이렇게 좀비가 돼버린 세상에서 오히려 안정감을 갖는지에 대한 그런 사연을 보여주는 회차들이었는데요. 모든 회차들도 정말 너무나 소중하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베스트 회차였어요. 제가 겪은 어떤 삶에서의 그 회한이나 후회되는 일들, 혹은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어떤 감정들, 이런 것들을 가장 잘 보여주는 회차여서 가장 사랑하고 애정하는 회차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밖에 저는 학생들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학생들의 고민을 듣다 보니까 작가란 대체 어떤 사람들일까에 대한 고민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 작법서들도 읽었는데 그 작법서들도 소개시켜드려야 되는데 언제 하지?
이 작법서도 그냥 허투루 소개시켜드리고 싶지 않은데 언제 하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마거릿 애트우드라는 정말 저명한 SF 소설가님의 글쓰기에 대하여 라는 책을 소개시켜드리고 싶기도 했답니다. 마거릿 애트우드 작가님은 시녀 이야기 그리고 증언들과 같은 아주 주옥 같은 작품을 남기신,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SF 소설가세요. 본인이 소설가로서 살아왔던 경험과 근데 저도 소설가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어요? 라는 많은 질문들을 받아오셨을 텐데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하려고 진중하게 생각하신 것들을 이 책 안에다가 다 써주셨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에세이처럼 써놓은 작법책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글쓰기에 대하여라는 책을 보고 나서는 에세이처럼 써간 작가님들의 작법서가 이런 재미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훨씬 더 나에게 도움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해준 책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가지고 학생들과 수업을 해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까지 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재미의 이유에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너무나 잘 소개시켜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나머지 제가 계속해서 미루고 있네요. 네. <laughs> 그치만 하나씩 하나씩 제가 조금 쉽게 여러분들께 그리고 즐겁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좀 고민하고, 그렇게 고민한 영상들 혹은 라이브? <laughs> 를 통해서 더 재미있는 이야기 그리고 가치 있는 이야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오늘도 역시나 가볍게 이야기를 꺼내려고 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 욕심이 생겨서 영상이 길어졌네요. 다음번엔 아주 아주 짧게 짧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영상이 될 수도 있고, 제가 혼자서 하기 벅차면 다른 분들께 도움을 청한 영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제가 이 채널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laughs> 최대한 지치지 않고 쉽게 쉽게 하지만 가치 있는 영상들을 여러분들에게 의미 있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 올리도록 할게요. 자신감을 갖고. <laughs> 그러면 여러분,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작품들과 함께 재미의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파악을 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세요. 저는 재미의 이유의 홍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